안녕하세요, 병입니다. 오늘은
이후 주말에는 다시
딱지들을 소개해볼 건데요. 브롤스타즈 딱지들을 소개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나겠고
자, 먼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스파이크.
수도권과 강원도에서
자, 벚꽃 스파이크고요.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3도, 광주 영하 2도, 대구 영하 3도를 보이겠고 한낮 기온은 서울이 6도, 광주 10도, 부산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다음에 니타. 니타. 그 다음에
없겠고 다음 주 초반에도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비비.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죠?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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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랑 그 다음에
요즘 사람들 마음껏
비비, 비비 두 개 있어요, 참고로.
늘어나는 체지방과 콜레스테롤 걱정.
그래서 녹차 카테킨 메타그린.
이거 뭐죠?
오늘의 체지방 관리 메타그린.
서로가 궁금한 시장과
시즈로봇 발리.
어쩌면 소통하는 법을 모르는 건 아닐까요? TV와 스마트폰을 만납니다.
예.
새로운 소통의 한 나라 스마트 토크쇼 경청 대전광역시편.
화이트 크로우.
화요일 오후 5시 생방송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죠? 시즈로봇 발리. 시즈로봇 발리도 두 개, 세 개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예,
석굴암 디지털 가상체험과 AI 피아노 콘서트 등 환상의 작품 세계가 펼쳐집니다.
마지막 골드 발리.
현대제철 한화호텔 협찬입니다.
이렇게 나네요.
우리평 아트 웨이즈 오브
이 디퓨저. 그러면 이제 이거는
대전 콘서트 상상과 현실을
원신 브링크.
끝없는 전율.
원신 브링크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이런 공연은 없었다.
이거는
2020년 1월 17일부터 19일까지
그 브롤스타즈 안 하시면
눈앞에 펼쳐집니다.
모를 수 있는데 이거는 아직 나오지 않은 스킨이고 이거는 게디라는 디자이너가 만든 스킨이에요. 사이보그볼이라고 있어요. 일단 사이보그볼.
조건 김정규 등 최고의 아이돌 스타와 실력파 배우들이 펼치는
또 시즈로 빨리네요.
잊어서는 안 뭉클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시즈로 빨리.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것도 게디님이
2019 에일리 전국 투어 콘서트 대전
디자인 뭐라 해야지?
새롭게 시작되는 에일리의 이야기. 당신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 에일리만의 목소리.
뭐라 해야지?
12월 새로운 나로 돌아올 에일리 무대. 여러분의 많은
만드신 건데 스킨을. 근데 이거는 나 프랭크 아니라고 딱 보면 눈치 채셨을 수도 있어요.
12월 31일 일요일 대전 컨벤션
이거는 딱 봐도 이 프랭크가 쓰고 있는 모자가 딱 칼 이거,
시민과 함께 만드는 글로벌 경제도시 아산. 편리한 교통망, 입지 조건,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환경.
그리고 이거 카트에 발이 한 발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혼합
아산시만의 차별화된 기업 지원 혜택까지 더해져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킨. 일단 나 프랭크 아니다였고요.
기업을 위해 함께하고 시민과 함께 동행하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 아산시에 투자하십시오.
이거는 큰 진. 그 다음에 이제
급격한 세계화와 산업기술 자동화로 고용 없는 성장의 늪에 빠진 대한민국.
팸. 이 팸 대사 잘못하다가 그냥 혼나요.
소득과 자산의 불평등이 공정한 기회 보장을 감소시키는 양극화 문제로 확산되고 있어 사람들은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브롤스타즈에 출시된 스킨 바이킹 불 이런 스킨이에요.
충청남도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 사업을 펼치고 충남 생활센터를 여는 등 경제, 사회 양극화 위기를 극복할 선도 모델 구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 소개했죠? 셋, 여섯, 아홉,
양극화 해소를 도정의 최우선 가치로 놓고 모든 역량을 집중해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실현해가겠습니다.
12, 15, 16. 이 6개의 스킨. 열쇠고리 소개했는데요.
이 캠페인은 충청남도와 함께합니다.
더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파이퍼, 영웅 파이퍼.
익숙함을 지나 두려움을 넘어
이거 스타포인트 스킨인데요. 이거 핑크 파이퍼라고 스타포인트 스킨이에요.
새로움의 바다로 좋은 친구와 함께 새로움을 탐험하다.
이거는 이제 이것도 게디님이 만드신 또 제작하신 스킨. 프로 스파이크, 레옹 스파이크.
컬리는 몰랐습니다.
몇 개 남았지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장 보러 가던 사람들이 어느새 컬리만 바라보게 될 줄은요.
이거는 메카크로
모두가 사랑하는 장보기 마켓 컬리.
있는 스킨이에요. 이건 골드 메카크로죠? 이거는 아니 골드 그냥 메카크로네. 얘도 골드 메카지. 이거는 얘도 게디님 제작한 스킨. 뭐라 해야지? 엘 제이슨 프리모. 엘 프리모랑 제이슨이 합쳐진 그런 스킨이고요.
공유하고 싶어요.
혼자 있는 게 좋잖아. 어차피 인생은
이것도 또 레옹 스파이크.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익숙해서 걱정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이거는 다이너마이크 2000 트로피 진척도보다.
야, 동네가 분위기가 좋네.
그죠?
와, 이건 이
이제 끝인가요?
집이네.
끝인가?
오, 웬일이야.
몇 개 남았네 여기.
야, 이게 진짜 예술이네. 나누면 행복합니다.
이거는 이번에 나온 불의 스킨
아유, 나 이른 새벽부터
터치다운 볼입니다.
벌써 목소리가 다 들리네. 아이고, 또라이야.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야, 잘 있었어.
드디어 함께하는군요, 형님.
무도 이후로 저 앨범 진짜 몇 년 만이네.
이것도 에디님이 제작한 스킨 아이스브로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루트 스파이크.
그러니까 하면
우왔어.
뭐야?
저 AOA 찬미라고 합니다.
어, 그래? 뭐 아직 팀 할래?
이거 닌자 캣 타라.
지금 저희 되게 소소했잖아요.
그다음에 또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이것도 화이트 크로우. It is white crow.
내가 왜 청첩장 안 찍었는지!
이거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많이 변했나요? 어떻게 변했나요?
돌아가신 분 아니에요?
아, 헷갈리신
뭔 크로우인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넣을게요. 이건 이 크로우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크로우는 제가 모르는 크로우라 이 크로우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건 댓글 크로우. 아, 댓글로 알려주면 꼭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
제가 모르면 이거 안 될까?
내 땀이 많이 나.
이거는 1만 레온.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텅 비어있는 거 보니까 우리 보고 치우라는 얘기네.
이거는 아이스크림 스파이크.
엄청 가까운 거 아니야? 엄청 가까운 거 아니야?
이거는 틱. 굉장히 넓죠? 이거는 토르볼. 토르볼.
진짜 오랜만이다. 아유, 그래.
리메 아, 리모델링 되기 전에 타라.
야, 일로 와, 일로 와.
어휴, 야. 야, 이 커튼 좀 칠까 뭉칠 수 있습니까? 우리 얘기하기 좋게? 우리 얘기하기 좋게? 우리 얘기하기 좋게?
레온.
아니, 오랜만이니까.
이건
기다려봐, 기다려. 야, 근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 안 껴도 좋고 좋긴 하다.
치킨코. 치킨코. 와, 완초.
충분히 많이 채워주시겠구나.
초.
아, 제가요? 사회적으로 지금 성공하신 분이니까.
또 골드발리.
여기가
약간 전설 옆에 발리가 있으니까 좀 그렇기도 한데, 로사. 로사 입는 장미라는 뜻이죠. 자, 일단 로사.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브롤스타즈 로고. 이건 마지막에 놓을게요. 브롤스타즈 로고.
아, 집 좋다.
이거 레온, 레온.
이게 안방이 아빠 모르겠어, 진짜.
여기 다 1인실이네. 야, 우리 주인들 집 보자.
야, 이게
이거를 그냥 바꿀게요. 이거를 골드메카 크로를
제가 좋아하는 60층에 살잖아요.
데드풀, 이건 데드풀 레온.
한 번 봤더니 얘가
데드풀 레온으로 바꿔놓고,
야, 이거 깜짝 놀라네.
이거 늙은 콜트.
둘, 투투.
늙은 콜트.
하나하고 창문에 그지?
이제 마지막인가요?
친해지라고.
마지막인가요?
공인생활하고 오셨는데 같이 쓰는 방이 진짜 잘해.
아이고, 여기 진이 붙어있네요. 여기에 이제 자, 이거는 진이진.
여기도 문이 있는데요?
여기가 여기.
이번에 친구들한테 얻은 거.
아니요, 죄송해요. 아니요, 죄송해요. 여기 제 방이에요.
어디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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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이것도 레온.
야, 근데 아담하다.
아니, 제 방이라고요.
아빠 방이 나을 것 같아.
나가, 나가. 아,
그 다음에 젤리페니.
어떻게 나가?
브로사스 바라바라.
바닥에서 자야 되나?
일어서야 다 보이는
이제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 지금 너무 뭘 좀 채울지.
친구들. 야, 중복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중복.
공간이 원래 어떤 공간이에요?
이 중에서 중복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들도 같이 찾아보세요. 전 이미 단번에 찾았거든요. 중복인 애들은 이렇게 뺐습니다. 비비 이렇게 쌍둥이 중복이고요. 시즈로 빨리 이렇게 중복이고요. 또 있나 시즈로 빨리? 여기 있다. 시즈로 빨리.
와, 이렇게
레옹 스파이크,
너무 좋다. 이게 사람 사는 데 맞죠, 이거?
너무 좋다.
레옹 스파이크,
짱 타갖고 와.
화이트 크로우.
부자가 아니라 큰 부자네, 큰 부자야.
아이고, 잘못 집었다. 화이트 크로우,
와, 저 슈퍼!
레온, 레온, 레온. 또 있나, 레온? 레온,
야, 저거는 우리나라 집이 아닌데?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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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4명. 자, 이제
아, 이런 데 가다가.
저 view, view. 저 TV view 저거 지금. 저거 다 보이겠네. 서울뿐만 아니라 저 인천까지 보이겠는데?
자, 진 어디죠?
저 근데 서 계신 view가 저기
진. 진 하나.
테헤란로!
진 중복. 진 중복. 진 중복.
뭐야?
이제
믹서기야, 믹서기?
콜드발리. 콜드발리가 또 어딨지? 콜드발리가 또 어딨냐? 콜드발리 중복.
저게 뭐야? 이거 소리가 나. 저 진짜 분무기가 두 개라는 분무기.
네, 분무기가 약간 전동처럼 누르면 자연스럽게.
이제 중복 다 모으면 여기서 끝인가요?
잘생겼다, 그지?
이거를 다 이렇게 다 모아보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10년 만에 방송으로 찾아뵙는 김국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다 모아보면,
어.
사실 실감이 안 나요.
자, 세어볼게요, 한번.
그러니까 뭔가 아직까지 그러니까 만져지지 않는 그 물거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다 모으면 여기가 되거든요.
그 물방울이 이렇게 있는데 뭔지 만지려고 하면 터질 것 같은 느낌 있죠.
하나, 둘, 셋,
이것을 제가 안방에서 제 얼굴을 보게 된다면 그때야 비로소 <laughs> 실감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넷, 다섯,
브라운관으로 제 얼굴을 보니까 좀 저는 신기하네요.
그런 거 아니고 LCD.
여섯, 일곱,
LCD. 아무튼 화면으로 제 얼굴을 보니까 좀 신기해요. 저는.
여덟, 아홉, 열, 11, 12, 여기 이렇게 해서 12개, 13, 14, 15, 16, 17, 18, 19, 20, 21,
저거 다 있는 거예요? 저거는 남의 집 아니에요?
22,
어렵네, 잘 보니.
23, 다 모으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연예인으로서 제가 지금 연예인으로 사실 불리는 게 저는 쑥스러워요.
24, 잠깐만, 여덟,
사실은 방송을 나가는 게 연예인인데 방송을 10년 동안 못 나간 사람이 어떻게 연예인이라고 불릴 수 있겠어요?
잠깐만요. 12,
둘, 셋.
맞나?
그냥 저 때가 그때.
12, 16, 20,
막 댄스 친구들하고 이럴 때인데.
24, 24, 25, 26, 27, 28, 29, 그 다음에 이제 30, 31, 32, 33,
좋아. 아, 좋아. 제가 실질적으로 제일 많은 저도 안
34, 35, 36,
여기 너무 좋아요.
37, 38, 39,
크지 않나요? 졸리고 좋아.
39, 40,
드라마 같은
다 40, 하나, 42, 43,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시나요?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44. 총 이렇게 해가지고 44개에 맞나?
저는 뭐 바꿔주는데 제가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게 안마의자에 앉아서 마사지 받으면서 영화 보고 야경도 보면서 사색에 잠긴다거나 그냥 그 자체를 좀 즐겨요.
44개에 열쇠고리 있습니다.
하루 좋아하시니까.
안 거야,
그럼 여기서 끝일게요. 안녕.